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네, 지금 선생님 살고 계시는 지역이 어디시죠?
천안이요.
네. 어, 몇 년생이세요?
오십사 년생입니다.
네. 어우, 굉장히 동안이세요. 동안이시고 아름다우시고 키가 몇이시죠?
<laughs>
키.
백육십삼,
몸무게는 어느 정도 되세요?
육십,
네. 뭐 날씬한 체형 갖고 계시고 외모도 어, 지적이면서 아름다우시고 음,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젊으세요. 어, 지금 이제 결혼 유무는 네, 미혼이세요.
초혼입니다.
네, 네.
미혼이요, 미혼, 미혼.
<laughs> 네. 아, 저기 그 아주 순수하고 정말 여러 가지로 어, 모든 걸 다 갖추셨는데 그, 그 하시던 그런 이제 직업군이나 그런 부분 좀 소개해 주실래요? 예전에 어떤 일 하셨는지요?
대학에서 한 삼십 년 학생들 가르쳤어요.
네, 예, 교수님 생활 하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네. 그러시고 혈액형은 어떻게 되세요?
오형이요.
네. 그러면 이제 그 종교 말씀해 주세요.
기독교. 네.
기독교요. 네. 그럼 지금 살고 계시는 데가 주거 형태가 어떻게 되시죠?
아파트에.
네. 자가신가요?
네, 네.
네. 그럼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인터뷰 하시게 된 계기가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. 계속 이제 혼자 사셨잖아요. 네. 그 저기 뭐 목욕탕에서 소리 나고 뭐 <laughs> 혼자 사시니까.
<laughs> 아, 이제 무서워지기.
네.
집에 혼자 있으면 좀 이제 무서워지기 시작하고 깜깜하면 싫어.
네. 맞아요.
낮에는 상관없는데 이제 요새는 또 더 일찍 다섯 시만 되면 깜깜해지잖아요.
네. <laughs> 맞아요. 해가 짧아져요.
그래가지고 싫어요.
네. 맞아요. 전 그 말씀 공감합니다.
음.
어, 그러면 이제 그 남자친구보다는 그 배우자를 선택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어요.
네, 배우자. 네.
한 번도 결혼해 보시지 않으셔서 이제 정말 근데 이제 여성분들이 음, 대부분 보면은 뭐 이제 초혼 아니신 분도 계시고 초혼인 분도 이제 그렇게 어 이렇게 이제 뭐 그냥 친구 이렇게 해다 나중에 이제 편안해지거나 이러면 이제 어 그 다음에 생각해 보겠다 하셨는데 어 선생님은 어떠세요?
어, 제가 아직 결혼 못한 이유는 남자의 외모를 좀 보는 편이에요.
네. 아, 그러세요.
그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같이 밥 먹기도 싫었었어요.
네.
지금은 조금 나아졌는데 아직도 그래요.
아, 그래? <laughs> 나왔어요? 네. 아, 정말요?
그래서 결혼 못한 거예요.
아, 네.
왜냐면 사람이 생긴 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외모를 많이 봐야 된다는 게 있고 타고날 때부터 그걸 타고난 것 같아요.
네. 네. <laughs> 네.
예, 그래서
네. 지금 이제 그러면 남성분의 그 신체 조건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? 이상형?
어, 키가 커야 하는 게 아니고 키가 너무 작지 않으면 돼요.
네.
이제 나이 들으니까 키가 큰 게 안 좋은 게 느껴지고 홀수만 좋아하던 일삼오칠구 이런 식으로 좋아하던 사람이 짝수가 좋아지는 걸로 바뀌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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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참 그걸 보고 아니 내가 왜 이렇게 이런 게 바뀌지?
네. 네.
근데 나이 들면서 좀 철이 난다고 볼까?
네.
그런 것 같아요.
네.
네,
우리 그 선생님께서는 이제 교수 생활 오랫동안 하셨잖아요. 출판 뭐 기념회도 하시고 제가 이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지금 말씀 너무 귀감이 되고 좋습니다. 그러니까 눈높이를 많이 낮추고 이제 그런 성향도 많이 바뀌셨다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될까요?
네, 그렇죠.
<laughs> 그러면 이제 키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. 우리 이제 그 선생님께서 키가 지금 그 어느 정도 그래도 작은 키 아니시거든요. 외형도 날씬하시고. 그럼 이제 남성분 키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셔도 대강 그래도 말씀해 주시면은 네.
어, 백칠십 정도? 네, 그 정도.
그 몸무게나 뭐 외향적인 거는
마르면 싫어요.
<laughs> 그러세요?
마르면 막 내가 안쓰러워가지고 볼 때도 힘드니까.
네. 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, 음, 너무 또 이제 뚱뚱하면 <laughs> 그렇지만,
<laughs> 그래요?
그래서 하여튼, 어, 적당해야 되겠죠.
네네. 아, 네, 네.
적당해야 되겠죠.
알겠습니다.
네.
근데 그 결혼 안 하셨잖아요, 한 번도.
네.
근데 그 그 뭐 이제 남성분 챙겨주고 싶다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저 되게 감동적이었거든요. 예, 사실은 이렇게 여성분들이 귀찮아서 친구로 가고 싶다 이렇게 저도 잘 몰랐는데 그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
어,
네, 요리 요, 뭐 음식 좀 하시나요?
제가 자취생활을 오빠들하고 해가지고 근데 그때가 더 노- 음식을 잘하고 지금은 못하는 것 같아.
어, 그래요. 보기보다 또 잘하셔요? <laughs> 아, 그래? 네.
왜냐하면 이 손끝에 기가 빠져.
네. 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음식이 맛이 없어지는 거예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요새는 또 다 장갑 끼고 하니까.
아, 그래요?
그래서 아 요새는 뭐 찾아보면 다 나오는데 요리 못 해가지고 뭐 못 그거는 그렇고 이제 남자들이 여자가 챙겨줘야 하는 어린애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유튜브 뭐 뭐. 알겠습니다. 네. 네, 어유.
나이가 아무리 있어도 남자는 어린애더라고.
<laughs> 역시 교수님이시네요.
아니 <laughs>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예전에 친정어머니가 이제 딸 시집 보내면서 아들 하나 더 키우는 셈 치고 살아라.
다. <laughs> 맞아요. 네. 네. 네네. 네네. 네.
그, 그거를 더 알게 되더라고요.
네. 네. 아니, 정말 <laughs> 진짜 오늘 뭔가 그 아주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갖고 여성 구독자분들이 아주 정말 그 귀담아 들으시면 좋을 만한, 특히 저도 아주 공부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에, 또 인생의 선배시고 또 연배신데 굉장히 아주 좋습니다. 귀에 쏙쏙 들어와요. 그러면 남성분의 성격은 어떤 분 원하세요? 성격, 성향?
어, 좀 다정다감한 유형을 좋아해요.
네.
좀 자상한 그런, 내가 이제 좀 큼직큼직한 유형의 여자잖아요.
네. 그, 지, 네네. 네, 네.
근데 애교는 많아요.
아, 많아요?
왜냐하면 막내인데 부모님한테도 어리광을 안 부렸고 또 남편 뭐 결혼 안 했으니까 남편이 없으니까 이 안에 잠재된 어리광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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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내라. 그런 것도.
누구한테 표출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좀 잘 잘 재미있게 살 수 있고.
아, 정말요? 그러면, 네네. 그러면, 그러면은요. 제가 그 뜻밖이에요. 제가 이제 그 모처럼 만에 정말 뵙는데, 그, 그러면은 그 이제 나타날 미래에 자기, 자기 애한테 한번 애교 나 이렇게 부릴 수 있다 한번 해보실래요?
베풀까? 응. 그건 좀 곤란한데.
어, 근데 애교가 지금도 넘치시네요. 나 깜짝 놀랐어요.
아유, 그, 아유, 그건 넘어가요.
<laughs> 와.
그냥, 그냥 넘어가요.
어, 넘어가요?
네.
예. 그, 알겠습니다.
부끄러우니까.
그러면은 혈액형 아까 O형이라고 말씀하셨고요.
네, 오양 얘기하고.
그럼 남성분은 그냥 성격이 그냥 따뜻하고 자상한 분. 그러면 이렇게 그 생활 능력이나 뭐 이런 것도 보시나요?
안 봐요.
안 봐요. 네. 잘하셨어요. 네.
그거는 이제 이래도 내 운명, 저래도 내 운명.
<laughs> 와, 멋지세요.
그러니까 돈만 밝히는 사람들이 너무 무식해 보여가지고 싫어.
<laughs> 알겠습니다.
아유, 밥만 안 굶으면 됩니다.
아, 멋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앞으로 그 이제 음, 일단은 나의 배우자 어, 뭐 딱 만나서 지금 바로 결혼은 못 하잖아요. 일단 그 이제 뭐 사귀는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, 네.
그렇죠, 선생님. 그러면 해보고 싶은 그러한 그동안 해보지 못하셨잖아요. 그죠? 이성 친구 사귄 적 없으시니까. 네.
그러니까 사람을 알으려면 한 일 년 이상은 만나봐야 된다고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어디 잠, 잠, 잠깐 잠깐 그날 그날 다녀오는 여행 정도 이런 거는 괜찮죠.
이성, 음, 네. 네.
자고 이러는 건 아주 싫어합니다. 음.
<laughs> 그죠. 뭔가 결정하기 전에는 네.
네, 그런 건 아주 싫어해요. 네.
제가 뵐 때는 지금 이제 어쨌든, 어, 지금 뭐 학교나 이런 쪽 안 나가셔도 이제 어떤 공인인 그런 이제 <laughs> 삶을 사신다는 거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음, 마지막으로 이제 그 어디엔가 지금 이제 있으실 거란 말이죠. 이제 그 짝이.
하나님이 예비해둔.
네네.
네.
네. 그래서 그분한테 한마디 좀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많이 살아야 삼십 년인데
네.
좋은 일 봉사하면서 좀 다정다감하게 살았으면 해요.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뭐, 뭔 덕을 보고 이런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손잡고 다니면서 참 봐야 할 것도 많고 남들한테 뭐 이렇게 좀 도네이션이랄까 뭐 이런 것들도 해야 될 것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음, 마지막 인생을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는 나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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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소박하게 욕심내지 않고 그냥 소탈하게 나머지 한 삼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그렇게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네.
오늘 정말 인터뷰하면서 제가 그 정말 아주 따뜻하고 포근함과 뭔가 진실함이 많이 느껴지는 그 오랜만에 그런 아주 보람 있는 인터뷰였고요. 어, 정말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